민씨 연정아! 우! 수고했어요. 가지마! 안 돼! 이건 아니잖아. 내가 이럴 줄 알았어. 잘 가! 바라바리 났다가 살아보라. 와, 수고했어요. 와, 와, 고민시 누나, 우!
감사합니다. 아, 저는
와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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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와, 수고. 와, 끝! 우!
감사합니다.
와.
안녕, 내일 뵐게요.
가지 마요. 안 돼. 내가 이럴 줄 알았어. 안 돼. 안 돼. 가지 마.